칠월 십오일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이사야 십 장에서 십삼 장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 장. 악을 합법화하고 희생자를 양산하는 법을 제정하는 너희에게 화가 있으리라. 가난한 이들을 비참하게 만들고 내 빈궁한 백성에게서 존엄을 앗아가며 힘없는 과부들을 이용하고 집 없는 아이들을 착취하는 법을 만들다니 심판날 너희가 무슨 할 말이 있을까? 천천병력처럼 임할 그 운명의 날에 누가 너희를 도울 수 있겠느냐? 돈이 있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때 너희는 짐짝 취급받는 죄수나 거리의 시체들 사이에 낀 비참한 신세가 될 텐데, 그럼에도 아직 이 모든 일로 그분의 노가 풀리지 않으셨고 다시 그들을 치시려고 높이 주먹을 쳐들고 계신다. 아시리아에게 화가 있으리라. 그는 내 진노의 무기요 그의 손에 들린 곤봉은 바로 나의 진노다. 내가 그를 보내어 사악한 민족을 치며 나를 노하게 만든 백성을 친다. 나는 그들을 모조리 노략질하고 약탈하여 그 얼굴을 진창에 처박아 버리라고 명령한다. 그런데 아시리아는 딴 속셈을 품는다. 속으로 딴 생각을 한다. 그는 닥치는 대로 나라들을 짓밟아 멸망시키는 일에 광분해 있다. 아시리아가 말한다. 내 지휘관은 다 왕들이 아니냐. 뭐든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자들이다. 나는 갈그미스뿐 아니라 갈노도 꺾지 않았느냐. 아르밧과 하맛도 멸망시켰고 다마스쿠스처럼 사마리아도 뭉개버렸다. 나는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들보다 훨씬 대단해 보이는 신들로 가득했던 나라들도 다 쓸어버렸다. 그러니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려는 나를 막을 자 누구랴? 사마리아와 그 신 우상들을 모조리 쓰러뜨린 나인데 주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관한 일을 다 마치시면 이렇게 말씀하실 것이다. 이제 아시리아 차례다. 나는 아시리아 왕의 오만과 허풍을 벌할 것이다. 그는 거드먹거리며 목에 힘을 잔뜩 주고 이렇게 말한다. 나는 이 모든 일을 혼자 힘으로 이루었다. 나보다 뛰어난 자 누구랴? 나는 나라들의 경계를 허물었다. 밀고 들어가서 원하는 것은 뭐든지 취했다. 황소처럼 돌진해 들어가 왕들을 보좌에서 다 끌어내렸다. 그들이 쌓아놓은 보물들을 다 내 손아귀에 넣었다. 아이가 새 둥우리에서 새알을 꺼내듯 손쉽게 차지했다. 농부가 닭장에서 달걀을 꺼내 모으듯 온 세상을 내 바구니 안에 거두어들였다. 그런데도 날개를 푸덕이거나 꽥꽥 울어대기는커녕 찍소리조차 내는 놈 하나 없었다. 도끼가 도끼질하는 자를 대신할 수 있느냐? 톱이 톱질하는 자 대신 주인공으로 나설 수 있느냐? 마치 삽이 스스로 인부를 부려서 도랑을 팠다는 식이구나. 마치 망치가 스스로 목술을 부려서 못을 박았다는 식이구나. 그래서다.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질병을 보내어 그 건장한 아시리아 전사들을 쇠약하게 만드실 것이다. 하나님의 빛나는 영광 아래 한 맹렬한 불이 터져나올 것이다.
이스라엘의 빛이신 분이 큰 불이 되시고 거룩하신 분이 불폭풍이 되실 것이다. 그리하여 하루 만에 아시리아 가시덤불을 하나도 남김없이 새까맣게 태워버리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장대한 나무들과 우거진 과수원을 파괴하실 것이다. 아시리아는 병든 환자처럼 몸도 영혼도 허약해져 쓰러질 것이다. 남은 나무들의 숫자를 아이가 두 손의 손가락으로 셀 수 있을 것이다. 또한 그날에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 야곱의 소수 생존자들이 더 이상 난폭한 압제자 아시리아에게 매혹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 거룩하신 분을 의지할 것이다. 진정으로 의지할 것이다. 소수의 남은 자들, 야곱의 남은 자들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돌아올 것이다. 너 이스라엘이 한때는 바다의 모래처럼 그 수가 많았지만 그날에는 오직 소수만이 흩어졌던 곳에서 돌아올 것이다. 파괴의 명령이 내려졌다. 이것은 의로 충만한 명령이다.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걸쳐 시작하신 일을 여기서 끝마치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시온에 사는 내 사랑하고 사랑하는 백성들아, 아시리아 사람들이 너를 곤봉으로 때릴 때, 전에 이집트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너를 몽둥이로 위협할 때 무서워하지 마라. 잠시 잠깐 뒤면 너에 대한 나의 진노가 풀리겠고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돌려 그들을 파멸시킬 것이다. 나 만군의 하나님이 아홉 가닥 채찍을 들고 그들을 쫓을 것이다. 기드온이 오렙 바위에서 미디안 사람들을 쓰러뜨렸듯이 모세가 이집트를 발칵 뒤집어 놓았듯이 그들을 아주 끝장내버릴 것이다. 그날 너의 등을 타고 있던 아시리아 사람들이 끌어내려지고 너의 목에서 종의 멍에가 벗겨질 것이다. 아시리아가 오고 있다. 림몬으로부터 올라와 아얏에 이르고 미그론을 통과해 믹마스에서 야영을 한다. 험한 길을 지나온 그들, 밤에 게바에 진을 쳤다. 라마가 겁에 질려 떤다. 사울의 고향 기브아가 줄행랑을 놓는다. 갈림에 따라 도와달라고 소리쳐라. 라이사야, 그 외침을 들어라. 아나돗아, 뭐든 해보아라. 맛메나가 산속으로 내빼고 게비임 주민들은 공포에 질려 도망간다. 적군이 놉에 이르렀다. 거의 코앞이다. 성읍이 보이자 그들이 사랑하는 딸 시온산 예루살렘 언덕 위에서 주먹을 휘두른다. 그러나 두고 보아라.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도끼를 휘둘러 그 가지들을 쳐내시며 커다란 나무들을 베어 쓰러뜨리시고 행진해 오는 그 높다란 나무들을 모조리 쓰러뜨리신다. 그분의 도끼가 그 나무들을 이쑤시개로 만들어버릴 것이며 레바논 같은 군대는 불쏘시개로 전락할 것이다. 십일 장. 이새의 그루터기에서 한 푸른 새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움터 나오리라. 생명을 주는 하나님의 영, 곧 지혜와 깨달음을 주는 영, 방향을 잡아주고 힘을 부어주는 영, 지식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불어넣어주는 영이 그 위에 머물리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그의 기쁨과 즐거움이 될 것이다. 그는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으며 풍문에 따라 판결을 내리지 않을 것이다. 궁핍한 이들을 위해 의롭게 재판하고 땅 위에 가난한 이들을 위해 정의롭게 판결할 것이다. 모두 옷깃을 여미고 그의 말을 주목하여 듣게 되리라. 그의 입에서 나오는 숨만으로도 악한 자들이 거꾸러질 것이다. 매일 아침 그는 튼튼한 작업복과 신발을 갖추고 나와 이 땅에 의와 신실함을 세우는 일을 할 것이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뛰놀며 표범과 새끼 염소가 같이 잘 것이다. 송아지와 사자가 같은 염을 통해서 먹고 어린아이가 그들을 기를 것이다. 암소와 곰이 목초지에서 함께 풀을 뜯고 새끼들도 서로 어울려 지내며 사자가 소처럼 즙을 먹을 것이다. 젖 먹는 아이가 방울뱀 소굴 위에 기어다니고 걸음마하는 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으며 놀리라. 나의 거룩한 산에서는 어떤 짐승이나 사람도 남을 해치거나 죽이는 일이 없을 것이다. 온 땅에 하나님을 아는 산지식, 대양처럼 깊고 대양처럼 넓은 산지식으로 차고 넘치리라. 그 날이 오면 이새의 뿌리가 높이 세워져 만 백성을 집결시키는 깃발로 설 것이다. 모든 민족이 그에게 나아오고 그의 본부가 영광스럽게 되리라. 또한 그 날이 오면 주께서 다시 한번 손을 뻗으셔서 흩어졌던 자기 백성 중에 남은 자들을 데려오실 것이다. 아시리아, 이집트, 바드로스, 에티오피아, 엘람, 시날, 하맛, 바다 섬들에서 그들을 다시 데려오실 것이다. 그분은 모든 민족이 볼 수 있게 깃발을 높이 드시고 흩뿌려진 이스라엘 유랑민들을 불러 모으시며 뿔뿔이 흩어진 유다 난민 모두를 땅의 사방과 칠땅에서 이끌어 오실 것이다. 에브라임의 질투가 풀리고 유다의 적개심이 사라지리라. 에브라임은 더 이상 유다의 질투에 맞서지 않으며 유다는 더 이상 에브라임의 증오에 맞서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피를 나눈 형제로 하나 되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을 덮치고 동맹군을 이뤄 동쪽의 민족들을 약탈하며 에돔과 모압을 공격할 것이다. 암몬 사람들도 그들과 같은 처지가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집트의 홍해를 말리셔서 쉽게 건널 수 있는 길을 내실 것이다. 거대한 강 유프라테스에 거센 바람을 내려 보내셔서 그 강을 일곱 개의 시개울로 만들어 버리실 것이다. 발을 적시지 않고 건널 수 있는 시개울로 마침내 대로가 열릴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 중에 남은 자들이 아시리아에서 쉽게 나올 수 있는 대로, 과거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행군해 나올 때와 같은 그런 대로가 열릴 것이다. 십이 장.
그날에 너는 이렇게 말할 것이다. 하나님, 주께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노하셨으나 주의 진노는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주께서 노를 거두시고 제게 오셔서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내가 주를 믿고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시요 나의 노래이시며 무엇보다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너희는 구원의 우물에서 기쁨 가득 물을 길어 올릴 것이다. 그러면서 말하리라. 하나님께 감사드려라. 그분의 이름 소리 높여 외쳐라. 무엇이든 그분께 구하여라. 민족들에게 외쳐라. 그분이 하신 일을 들려주어라. 그분의 높은 명성 그 소식을 전하여라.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라. 그분이 이 모든 일을 이루셨다. 온 땅에 그분이 하신 일을 알려라. 오 시온아, 지붕이 떠나갈 듯 외쳐라. 심장이 터지도록 크게 불러라. 한없이 위대하신 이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시다. 십삼 장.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본 바빌론에 대한 메시지다. 탁 트인 언덕 위에 깃발을 높이 올려라. 크게 소리쳐라. 그들로 주목하게 하고 구령을 붙여 대형을 갖추게 하여라. 그들의 지위에 권력의 핵심부로 들어가라. 내가 특수부대를 맡고 돌격대를 소집했다. 내 진노의 심판을 수행하는 그들, 긍지와 열의가 끓어오른다. 산들 위에서 우르르 천둥 소리가 울려 퍼진다. 큰 무리의 폭도들이 내는 소리 같다. 그 소리는 전쟁하러 모인 왕국과 나라들이 일으킨 소란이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군대를 소집하시고 전투 대형을 갖추게 하신다. 먼 곳에서 오는 그들, 밀물처럼 밀어닥쳐 땅을 뒤덮는다. 하나님이 오고 계신다. 당신의 진노의 병기 들고서 이 나라를 결단 내려오신다. 통곡하여라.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가까이 왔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실 날이 눈사태처럼 밀어닥친다. 모두 공포에 질려 심신이 얼어붙고 신경이 쇠약해져 히스테리를 부리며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으로 몸부림친다. 무서워 떠는 그들, 누구를 보든지 악몽을 보는 듯하리라. 잘 보아라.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온다. 이는 무자비한 날, 진노와 격분의 날, 땅을 황폐하게 만들고 모든 죄인을 쓸어버리는 날, 하늘의 별들, 그 거대한 별들의 행렬이 블랙홀에 지나지 않게 될 것이다. 해는 그저 검은 원반이 되고 달도 있으나 마나 한 것이 되리라. 내가 이 땅의 악을 완전히 멈춰 세우고 악한 자들의 사악한 행위를 뿌리채 뽑아 버릴 것이다. 허풍치며 뻐기던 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면 그들 찍소리도 못 내리라. 거드름 피우며 활보하던 폭군들 다 자빠뜨려 땅바닥에 얼굴을 처박게 만들 것이다. 교만한 인류 지상에서 종적을 감출 것이다. 내가 인간을 가물에 콩 나듯 하게 만들리라.
그렇다. 만군의 하나님의 진노 아래 그 맹렬한 진노의 심판 날에 하늘도 흔들리고 땅도 뿌리까지 떨릴 것이다. 사냥꾼의 쫓기는 사슴처럼 목자 없이 길 잃은 양처럼 사람들이 소수의 동료들과 떼를 지어 임시 병통할 피난처로 도망쳐 갈 것이다. 그렇게 뛰다가 넘어지는 자들 가련하다. 그들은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목이 잘리고 배가 찢겨 터지리라. 부모가 보는 앞에서 아기들이 바위에 메어 쳐지고 집들이 약탈당하며 아내들이 겁탈당할 것이다. 이제 잘 보아라. 내가 메대를 자극해 바빌론을 치게 할 것이다. 뇌물로도 막을 수 없는 무자비, 무엇으로도 누그러뜨릴 수 없는 잔인함의 대명사인 메대 사람들. 그들은 젊은이들을 죄다 몰살시키고 갓난 아기들도 발로 걷어차며 놀다가 죽이는 자들이다. 가장 찬란했던 왕국, 갈대아 사람들의 자랑이요 기쁨이던 바벨론, 하나님이 끝장내신 소돔과 고모라처럼 결국 연기와 악취만 남기고 사라질 것이다. 누구도 거기에 살지 않게 되리라. 세대가 지나고 또 지나고 유령 마을로 남을 것이다. 유목민, 베두인 사람들도 거기에는 천막을 치지 않을 것이다. 목자들도 피해서 멀리 돌아갈 것이다. 이름 모를 들짐승이나 찾아와서 밤마다 빈집들을 섬뜩한 괴성으로 채울 것이다. 스컹크들이 집으로 삼고 무시무시한 귀신들이 출몰할 것이다. 하이에나의 괴성이 피를 얼어붙게 하고 늑대의 울부짖음이 몸을 오싹하게 만들 것이다. 바빌론은 이제 망했다. 끝이 멀지 않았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모두 읽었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사랑 앞에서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안녕.